것도 배우게 되긴 해요. 약간 선무당 같이 민간요법 쪽이나 <laughs> 그 여, 여차하면 이제 그 침, 침술 같은 것도 열, 열 떨어뜨리는 거나 뭐 이런 쪽은 아무래도 그쪽으로 아무래도 다들 <laughs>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
경상북도 영양군, 면적은 팔백십오 점 이오 제곱킬로미터, 서울특별시의 일 점 사 배가량 넓고요. 인구 만 칠천여 명으로 한국 기초자치단체 이백이십육 곳 중 울릉군을 제외하면 가장 인구가 적은 지역입니다. 여기 영양에는 산부인과도 소아청소년과도 없습니다. 그래서 영양 수비면에 살고 있는 성희 씨는 태어난 지 두 돌도 안 된 아이 연서를 낳을 때도 친정에 있는 대구의 병원을 다니고 산후조리원도 그곳에서 다녔습니다. 만약 연서가 갑자기 아프면 성희 씨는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안동으로 가야 합니다. 그곳이 이곳 영양에서 가장 가까운 병원이기 때문이죠.
그 부분이 제일 막막하긴, 어, 애를 어디서 낳아야 되지? 이제 이 생각이 예, 제일 먼저 들기는 했었어요.
예,
이게 물론 아기가 생겨서 기쁘지만 새벽에 이제 몇 번 그게 진, 지나고 나서는 열이 뭐 엄청 고열 사십 도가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그냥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, 근데 이제 다음 날 돼도 좀 안 떨어지고 이러면은 병원에 이제 가야 되는 거죠.
예.
가면은 네, 안동까지 갑니다.
안동까지 가신. 예, 예. 아,
한 시간 반 넘게 걸려서 차가 막히면 한 두 시간.
예.
<laughs> 매 선거 때마다 공약은 여기 산부인과 공약 맨날 나와요. 어, 그냥 공약에만 나오고 실제로 여기서 이제 돌아가는 거는 그냥 관성대로 하시는 것 같아요. 여기는 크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잘못 돌아가도 뭐 불만 제기한 사람 크게 없고 인구수가 적으니까 그렇게 좀 뭐래 좀 약간 뒤로 밀린다 그래야 되나요? 근데 적어도 어, 그 생명이랑 관련된 이렇게 병원 이런 쪽은 최소한의 어떤 수준까지는 이렇게 좀 이렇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법, 법? 뭐 그런 게 좀 필요하지 않, 장치가 최소한의 장치가. 신랑도 그렇고 뜻이 맞아서 촌이 좋아서 왔기는 왔는데 아기가 생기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나는 내 선택으로 이렇게 왔지만 아기는 그 자기 의사랑 상관없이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의료의 불모지에 <laughs> 태어나 버렸잖아요. 문화생활이나 이런 거에 생각까지 안 하더라도 단순히 아기 키우는 문제에 있어서는 아마 그냥 단순히 돈 지원되고 이러는 걸로 여기 선택할 수 있는 메리트는 없다고 봐요.
여기 어, 경상도 남자라서 그런지 안 나와줘요. 육아 담당, 집안일 담당, 웬만해서는 스물네 시간 고 몸이 두 개, 세 개라도 부족, 부족해요, 요즘은.